상이 뭐야? 어.
근데 거기 뭐라고 적혀 있었어?
거기에 뭐라고 적혀 있었냐? 아까 말했듯이 프톨레마이오스라는 왕의 치적, 업적을 적어놨어. 이 왕이 무슨 일을 했다. 백성들한테 무슨 은혜를 베풀었다.
예쁘다.
자, 이게 로제타 스톤이야. 자, 봐라. 이런 돌덩이를 발견한 거야. 이런 돌덩이. 봐봐, 확대가 더 안 되나?
내가 여기
어, 확대하면 이렇게 생겼어. 새 같은 것도 있고, 똑같은 새, 똑같은 새 또 있지.
다 숨겨놨어.
여기 잘 보면 사자 같은 것도 있다.
그리고 사람 같은 거.
어, 사람 같은 것도 있고. 이 사람 샹폴리옹이야. 봐봐, 저 잘 보이지? 글자가 아까보다.
어, 사, 어,
잉크. 어, 아까 그 새. 잘 봐봐. 특이한 게 있어. 여기 봐봐. 얘네들은 지금 글자들이 그냥 있는데 얘네들은 글자가 어디에 있어? 이게 둘러싸여 있지, 이렇게. 글자가 둘러싸여 있는 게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거, 어, 여긴 왜 둘러싸여 있지 생각을 했어.
저기도.
근데 이 사람이 가정을 한 거야. 어떤 대담한 가정을 했냐면은 이게 왕의 이름일 거다. 이때 당, 왕의 이름이 뭐라 했어? 프톨레마이오스였잖아. 그 프톨레미라고도 했는데 이걸 알파벳이랑 대응을 시켜본 거야. 근데 이게 정말 맞는지 비교하려면은 다른 거랑도 비교를 해서 이게 맞는지 확인, 대조를 해야 되거든. 알아? 클레오파트라 들어봤어? 이집트의 유명한 여왕이야. 마지막 여왕. 그 이집트에. 아까 저기 이집트 왕국이 로마 제국한테 멸망당했는데 그때 마지막 왕이 클레오파트라야.
붙어 있는 거야.
그냥 돌인 줄 알고 그냥 뭐 건물 지을 때 쓰려고 했는데 나폴레옹이라는 사람이 고고학자를 잔뜩 데려갔단 말이야. 고고학자가 이걸 보고는 아, 이거 범상치 않다 해가지고 이거를, 근데 이제 이걸 해석을 하려고 했는데 해석을 못했어. 근데 이거를 누가 해석했다고? 샹폴리옹이라는 사람이 해석했는데 단서가 뭐였다? 이 동그라미.
아빠 여기 돌이 이렇게
이 사람이 왕 이름이 프톨레미였단 말이야. 프톨레미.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어, 이거 이름이 달라.
영상 없고 영상 있고.
이건 다른 사람의 이름이야. 왕의 이름을 추측한 거야. 이거는 왕 이름이 뭐라고? 프톨레마이오스. 프톨레미, 프톨레마이오스. 이거는 왕 이름이 뭐라고? 클레오파트라라고 생각한 거야. 클레오파트라. 근데 몰라. 그냥 생각 그렇게 한 거야. 자, 프톨레마이오스는 어떻게 썼냐면 알파벳으로 P, T, O, 클레오파트라는 클, C, L, E, A. 이게 클레오파트라야. 그럼 얘가 이거고 얘가 이, 어.
이것보다 이게 더 그냥.
어, 이게 이거고 이거 이거 이게 이걸 거라 생각한 거야. 그럼 뭐야 이게? 생각해보니까 아, 이건 P라고 하자. 이건 P. 네모는 P야. 자, 네모는 P. 얘는 P. 얘는 T.
T,
얘는 뭐야?
O. B.
O. 색깔 잘 안 보이네. 아빠 이걸로 할게. P, T, O. 얘는 그럼 뭐가 될까? 이 사자가 생기네.
응?
그렇지. L. 이거는 S인가 보다. 그냥 추, 추측한 거야. 그럼 얘도 맞아야 돼. 그럼 여기 봐봐. 똑같은 거 뭐 있어? 어, 사자 똑같은 거 있네. 봐봐. 사자 똑같은 거 있지? 이건 L인가 보다. 이건 L인가 보다. 이건 모르고 이제 빼놓은 거야. 자, 빼고 이건 A라고 하자. L. 또 똑같은 거 뭐 있어? 응. 네모? 어, 네모 똑같잖아. 그럼 얘는 똑같은 게 이건 P인가 보다. 아까 P라 했잖아. 그냥 P인가 보다. P. 오케이. 또, 또 똑같은 거 그림 없어?
어, 그렇지. 걔가 O지. 그러니까. 그럼 걔는 O야.
알겠는데.
응. 그 사람이 이거는 클레오파트라고 생각했잖아. 그럼 클레오파트라고 맞나 봐야 돼. 근데 클레오파트라 아까 뭐라고 썼어? 봐봐, 여기 뭐라고 썼어? C L E O P A T R A. 근데 두 글자가, 두 번째가 뭐야? L. 어? 두 번째 L 맞네? 하나, 둘, 셋. 네 번째가 O야. 네 번째 O 맞아? 하나, 둘, 셋, 넷. 어, 네 번째도 O가 맞아. 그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는 P가 맞아? 하나, 둘, 셋, 넷, 다. B! 어, 맞아! 그럼 뭐야? 맞는 거야. 그럼 얘가 아, 알아내는 거야. 아, 이 사자는 L이라는 뜻이고. 이건 뭘까? 세정이 알아낼 수 있어? 이 새는 뭘까? 알파벳 중에. 새가 두 마리가 있는데 얘가 클레오파트라래. 그럼 얘는 알파벳을 뭘 뜻할까?
이건 이거고.
이건 이거고. 얘.
음, 이거잖아.
어, 어.
왜?
그렇지. A인 거야. A. A라 생각했어. A. 그럼 얘가 똑같이 생겼잖아. 그럼 얘도 A여야겠네? 맞아? 얘도 A야 맞아?
근데 여기 또 뒤에 뭐가 있는데?
봐봐, 여기 A 있잖아.
그 뒤에 또 뭐가 있는데?
아, 이거, 이거?
응.
이건, 이게, 이거는 나중에 알아냈는데 이건 글자를 뜻하는 게 알파벳을 뜻하는 게 아니야. 근데 옛날에는 이걸 몰라가지고 이런 것 때문에 해석을 못한 거야. 이런 게 있으니까 해석이 안 된 거야. 그럼 이렇게 해서 알아낸 거야, 글자를. 이렇게 해서 이걸 해독을 해낸 거야. 이게 뭐라고 이름이? 로제타 스톤, 로제타석. 그래서 이집트 상형 문자를 다 해석해냈어요, 지금. 이게 무슨 뜻인지 다 알아, 이제 지금.
이건 그니까 뭘까? 이걸까?
이건 없어. 얘는 다른 비석에 있던 거야. 이거는 이 로제타석에 있던 거고, 이거는 클레오파트라는 사람, 이 클레오파트라는 이거 만들 때 없었어. 없던 사람이야. 그 사람도 이제 비석을 남겼을 거 아니야.
그럼 이게 여자야?
어, 여, 오, 맞아.
여왕이니까.
여왕이야. 여자야. 응. 이집트의 마지막 여왕인데, 이 사람도 업적을 자기 그 오벨리스크에 남겼거든. 근데 우리가 이제 나중에 해석할 때 이것도 갖고 온 거지. 똑같이 생겼으니까.
봐봐, 여기 눈 같은 거 있잖아.
돈 같은 게 있어? 이게 아빠가 상형 문자라 했잖아. 이 상형 문자는 원래 이런 식으로 알파벳을 뜻하진 않아. 원래는 시옷, 에, 이응이 아니라 지읒이 아니라 그냥 이런 그림 하나가 세정이야. 그 뜻이. 그런 걸 상형 문자라 그래. 이집트 상형 문자는 표음 문자라는 거랑 표음 문자가 섞여 있어. 이 새 그림 있으면 진짜 새를 나타내는 거야. 이건 새야. 이건 독수리야. 근데 옛날에 이거 번역할 때도 어려웠던 이유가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야. 이게 상형 문자니까 이거 하나하나가 다 뜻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한 거지. 이렇게 이렇게 알파벳이랑 대응을 못 한 거야. 이건 A고 이건 B고 이건 C고 이렇게 생각을 못 했지. 근데 얘네들은 그림 하나가 뜻이 있어. 그- 이런 걸 표의문자로 그래. 글자 하나의 의미가 담겨 있다. 중국말도 마찬가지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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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근데 이집트 상형, 응?
뭐라 했어?
김세정 고고학자.